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불가리 주얼리샵 안에 있는 비밀의 공간입니다. 지금 요즘 굉장히 핫한 디바스 드림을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아, 예뻐라. 요거예요. 뭔가 이건 되게 그 조개 껍데기 같이 보이는 그런 좀 청순한 예쁨이 있죠.
Start of my life, and when we make love, babe, I wouldn't make a sound. Clock won't turn around.
daily로 할 수 있는 스타일인데다가 색깔들이 이렇게 원석으로 다 등장을 해서 컬러가 너무 예쁘다고 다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로마에 있는 그 스파에 있는 타일의 모양에서 모티브를 가져온 거라고 하는데 저는 약간 그 웨딩드레스를 샥 그 펼친 스커트 같은 그런 느낌이 나서 뭔가 이렇게 걸어가면서 스커트가 찰랑찰랑거리는 좀 그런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여성스럽다는 생각을 했고, 특히 mother of pearl 컬러는 진주조개 이렇게 탁 입 다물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지 않나요? 이렇게 작은 거랑 얘도 layered해도 예쁠 것 같아. 기본 사이즈 mother of pearl 자개에다가 아래쪽에 이제 malachite의 다이아몬드 세팅이 좀 되어 있는 사이즈가 서로 다른 걸로 해서 길이를 좀 다르게 layering을 해봤습니다. 목걸이가 마음에 들어요.
12,000원. 맞아, 목걸이가 마음에 들어요.
목걸이와 요 키세스 초콜릿 같은 귀걸이.
언니 이 귀걸이가 더 나아요?
나는 달랑거리는 것보다 약간 이런 게 내 취향이 있기는 해요. 늘 얘기하지만 귓볼이 늘어져서 달랑거리면 너무 밑에 있어요. <laughs> 귓볼이 여기 볼이 좀 큰 스타일이거든요. 반지 들어갑니다. 이거의 심각한 문제는 layered를 하면 예쁘다는 거. 아니, 이 layered를 보는 순간 함정에 빠진 느낌? 아, 이런.
뭔가 레고를 착 끼우듯이 착.
그래서 아니 이것은 두 개를 사야 하는 함정에 빠졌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너무 예쁘게 착 맞아 떨어져서. 아, 안녕하세요. 탁 계속 파인 옷도 안 입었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요거는 텐션이 너무 좋아. 이렇게 텐션이 들어가 있어서 딱 착용을 하면 싹 잡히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팔찌가 이렇게 좀 볼드한 타입도 있지만 좀 더 여성스러운 스타일도 있어요. 아우 귀여워. 두 줄에다가 이렇게 좀 청순하게. 그치? 이건 좀 이렇게 여성스러운 느낌? 손목 좀 가늘고 뽀얀 조금 나이가 어린 분이 하고 있으면 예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이제 저처럼 좀 강렬한 여자. 이렇게 좀 섞인 느낌도 예쁜 것 같죠? 안 되네. 자꾸. 점이 있어서 좀 안타깝다. <laughs> 점이 좀 없어야 되는데 이렇게.
완벽 포기하세요.
<laughs> 자연스러웠어.
좋았어, 자연스러워.
포즈로. <laughs> 아니 처음에 내가 쇼호스트가 됐는데 제모가 안 돼 있는데 너무 털이 크게 나오는 거야 화면에. <laughs> 선배들한테 물어봤더니 다 레이저 제모를 했다는 거야. 근데 나는 그때 이 투박한 모공과 털이 다 보이는 상태로
주얼리 방송을.
<laughs> 나 진짜 그 팔다리 제모 다 했어요 저. 지금은 맹살이에요, 맹살. 비제로원은 이렇게 사이즈나 두께가 다 굉장히 달라요. 비제로원이 역사가 긴 만큼 디자인도 굉장히 다채롭게 지금 나옵니다. 제가 지난달에 월간 쇼쇼 10월호인가에서 보여드렸던 그 비제로원 목걸이 시리즈 기억하시죠? 근데 그때 제가 구매하면서 제일 고민했던 게 세라믹을 살까? 요 미니 다이아몬드를 <laughs> 살까? 아니면 제가 구매한 이제 색깔 세 가지 블렌딩 돼 있는 걸 살까? 그거 세 가지 옵션 중에 제가 선택을 했었던 거라서 오늘 또 자동으로 제가 구매하지 않았던 애들 두 가지를 레이어드를 한번 해봤습니다. 사실 비제로원은 되게 그 모던하면서도 그 골드한 사이즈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 저는 작은 목걸이에는 관심이 별로 없었는데 레이어드를 하기에는 똑같은 사이즈보다는 또 이런 느낌이 뭔가 조금 더 완성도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뭔가 막 번쩍번쩍거리는 게 별로 없어서 그런지 여러 가지를 해도 그렇게 막 부담스럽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 비제로원 반지의 특징은 이렇게 구부릴 때 앞쪽이 이렇게 살짝 보이세요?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구부렸을 때 훨씬 더 착용감이 좋아요. 신축성 있는 옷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즘에 최근에 출시가 된 게 요거래요. 뭔가 락시크 버전? 좀 센 언니. 반지만으로 엄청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이렇게 안쪽에 세공이 약간 날카로운 느낌으로 들어가 있지만 여기가 좀 튀어나와 있어서 이 부분에는 사실은 잘 닿지를 않아요. 그래서 비제로원의 스타일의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안쪽에 스크래치가 잘 안 생겨요. 여기에다가 제가 요즘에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커플링을 좀 구매를 할까 말까 요즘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 남편이 반지를 잃어버려가지고 저한테 반지 잃어버리고 혼날까 봐 몇 달 동안 얘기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뭐 반지가 뭐 사무실에 있다는 둥 뭐 이랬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잃어버렸더라고. 그래서 왜 말을 안 했냐 그랬더니 혼날까 봐 말을 안 했대요. 저는 새로 살 수 있는 빌미가 돼서 너무 좋은데. 남자들은 요 사이즈도 저는 예쁜 것 같아요. 요 정도 좀 남성미가 있죠. 근데 이거는 만약에 커플링을 한다 그러면은 남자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두 가지고, 사주고 나서 잘 안 차고 다니면 뺏어서 여러분이 하세요. <laughs> 이렇게 여기 딱 맞는 사이즈면 천생연분이지 뭐. 아니면 여기 들어가도 되지 뭐. 비제로원 시리즈 중에 이렇게 오픈돼 있는 스타일이 있어요. 좀 조형적인 아름다움이 있죠. 이렇게 비제로원은 옆쪽에 불가리 그 음각 로고가 사이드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보면 볼륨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좀 널찍한 걸 하는 것도 좋지만 좀 작은 것들로 레이어드를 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겠죠. 얘는 팔찌도 한번 해볼까? 어머, 팔찌 이쁘다. 팔찌가 아까 걔는 또 너무 청순했는데 이건 괜찮은데? 근데 팔찌는 bangle보다 이게 더 예쁜 느낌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또 레이어드를.
그쵸.
비제로원은 이렇게 좀 모던하면서 약간 보이시한 그런 시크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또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불가리라고 하면 불가리만의 그 관능적이고 화려한 어떤 주얼리의 세계, 바로 세르펜티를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죠. 왜 그 보테가베네타 여름 샌들 중에서 히트 상품 이렇게 발목 감는 거기서도 이런 그 뱀의 모티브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 굉장히 히트를 쳤는데 약간 이태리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모티브라는 생각이 들어요. 풍요와 번영과 그리고 또 지혜의 상징이기도 해서 우리가 느끼는 거랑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이게 디자인 모티브로 이렇게 활용이 되니까 뱀이 이렇게 매력적인 동물이었나? 굉장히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높은 그 주얼리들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반지 하나만 해도 너무 충분히 임팩트가 있지 않나요? 그리고 앞쪽에 이제 뱀의 머리 부분에 그 다이아몬드가 들어가 있고 하나하나 그 뱀 비늘을 좀 형상화한 이 주얼리 세공의 정말 극치를 만날 수 있는 게 불가리의 또 세르펜티 라인이거든요. 근데 이 신기한 거는 이렇게 텐션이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뿅용용용용용 이런 거는 그냥 좀 심플하게 스톤이 없는 거랑 같이 이렇게 남자들이랑 커플링으로도 많이 한다고 하고요. 이거를 레이어링을 해도 또 기가 막히게 예뻐요. 하나씩 하나씩 결혼 5주년, 10주년, 15주년, 20년 살면 이게 이제 한 4개 되는 거지. <laughs> 이렇게 좀 모으는 것도 또 즐거운 쇼핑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전 하나도 없습니다. 보고 있니 여보? 이게 하나도 없네 그래. <laughs> 장난 아니네. 이건 뭐 그냥 여왕님이지 여왕님. 매야? 약간 이런 느낌이지. 일단 저기 착한 역할은 아니야. <laughs> 이 중에 이제 화룡점정. 시상식에 가면 배우들이, 그것도 정말 탑스타들만 반드시 요걸 하고 나와요. 자, 요거는 하나하나가 독립적으로 다 움직임이 있게 지금 패턴이 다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어머, 이 꼬리가 어쩜 이래? <laughs> 움직이는 이런 느낌이 딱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 제 쇄골 라인을 따라서 완전히 몸에 밀착이 딱 됐어요. 얘는 살짝 사이드로 마치 우리 스카프 돌리듯이 요렇게 착용하는 것도 매력 중에 하나래요. 그리고 가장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두고 계시는 세르펜티 라인이 요 bangle형의 시계인 것 같아요. 이렇게 꼬리부터 감아서 싹 머리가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이렇게 얹어주시면 시계를 이렇게 시간이 없네, 시간이 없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는 골드가 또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범접할 수 없는 아름다움과 가격대를 함께 자랑하는 게 지금 이 제품입니다. 그래서 앞쪽에 다이아몬드가 좀 아름답게 세팅이 사이드 부분으로 쫙 되어 있고 나머지는 이제 18K 골드로 해서 완벽하게 밀착이 되죠. 이렇게 탁. 그래서 의상 위에 지금 하고 있을 때도 전혀 미끄러지는 게 없고요. 또 하나 비교를 좀 해드리면 콤비 제품이 있어요. 근데 골드 색상과 이렇게 화이트 골드 이렇게 색상이 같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보셨던 골드의 그 화이트 베이스가 들어가 있는 이 제품은 좀 더 여성스럽고 좀 아름다운 인상이었다면 지금 이 제품은 좀 더 이렇게 멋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요게 좀 제 스타일에 어울리지 않나. 아무도 저한테 고르라고 하지 않았지만 골라보았어요. 세르펜티의 제대로 된 묘미. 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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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요 정도는 돼야 임팩트가 딱 있네. 세르펜티 라인들이 전체적으로 다 굉장히 좀 화려해요. 볼륨감이 굉장히 크고 또 그만큼 고가이기도 하지만 뭔가 내가 나중에 어떤 정말 좋은 일이 생기면 누가 압니까 갑자기? 내가 주식이 갑자기 쫙쫙 오르고 갑자기 내가 대박이 날지 모르는 거잖아. 로또가 될지도 모르는 거고 사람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이제 그럴 때 좋은 일 생길 때 내가 나중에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목돈이 생기면은 어떡하지 뭐 사지? 이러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즐거운 상상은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Ah.